제가 그 움직이는 좀 불편함이 있어서 배경으로 좀 쓰이면 어떨까 싶은데요.
<laughs> 좋은데요?
또 다른 분이 오시고.
뒷모습이 웃겨.
너 자꾸 비웃을 거야? 감독님, 저랑 개스프링만 뒤로 조금 빠지는 거 어떨까요?
아니면 그냥 이렇게만
이렇게 각자 자리하고 있다가 제일 앞에 쓰고.
아니 자꾸 여기서 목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왜 그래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?
네.
아니, 아까 그 회의했잖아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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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그러니까 그거를 언니가 센터에서 하고 우리가 V자에서 하면 되잖아.
얼마나 답답함 나올 건지.
그 뭐야, 딱, 딱 하고 자리 이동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맨 처음 1절은 다 각자 플레이야.
아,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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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돌리고 뒤로.
그러니까 떡방아 나오기 전까지 하면 되잖아, 이거.
맞아.
시즌 3를 이제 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감동적이고 감회가 새로웠는데.
그 지금 감정을 표정으로 표현해 준다면? 오케이.
오케이.
아, 좋았어, 좋았어.
좋았어.
좋았어.